Uh-oh. I wanna meet man, wanna meet a good man, good man, fight for a girl, pretty good girl, go make a man wanna bad, never gain weight, never make a man sad. When I eat, I just wanna eat you. When I sleep, I'm dreaming of you. When I talk, talk, talk about you. When I die, I'll be dying for you. What can I do?
New in town and I'm already moving like I own the place. Like I own the place. Yeah, got a crown and I'm living like a king, man, I own the place. Yeah, I own the place. Ha! Everybody trying to get a good look at me, but I ain't ever give it up.
아, 이거 거울을 가렸네.
어, 그러네. 아, 못 보게 하려고.
거울을 가렸어요.
아, 우리 못 보게?
휴대폰도 여기를 휴대폰을 보시면 안 돼요. 아, 선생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오늘 또 좀 어려운 미션이겠지만 휘황찬란하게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예.
저는 좀 쉬울 거예요. 나는 쉽지. 난 쉬워. 뭐 다 컨셉이 있는 거예요, 지금? 사람마다?
선생님들이 저희 이미 스타일을 정하고 오신 거예요?
네.
와, 하하, 너 진짜 멋있다. 네? 오, 진짜 멋있어, 지금.
뭐야?
스타일 너무 멋있는데?
지금요?
어.
무슨 소리야?
대추 팔고, 대추 팔고 하트, 대추 팔고, 대추 팔고 하트.
Tonight이 아니라 one two night 이게 약간 뭉그래요.
Want you tonight, baby.
네.
대추 팔고 왜 하필 and you want me like I want you tonight, baby.
아, 됐어.
그러니까 안 그러면 못 외우겠어.
입만 맞으면 돼.
어, 아니. <laughs> 느낌이 다르네.
아, 투컷이 좀 연예인처럼 돼야 되는데 너무 일반인.
형은 약간 아니다.
뭐라 얘기하지 마라. 나도 지금 내 얼굴을 모르니까.
Uh-oh. I wanna meet man, wanna meet a good man, good man, fight for a girl, pretty good girl, go make a man wanna bad, never gain weight, never make a man sad. When I eat, I just wanna eat you. When I sleep, I'm dreaming of you. When I talk, talk, talk about you. When I die, I'll be dying for you. What can I do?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야, 이거 뭐. 야, 이거 뭐.
아, 미쳤다.
야, 야.
거울 보여.
야, 멋있네.
저한테 무슨 짓을 하신 겁니까?
아직 아니,
가위손인가요, 혹시?
못 보셨어요?
못 봤죠?
와.
화장실도 못 가게 하던데.
아, 한번 볼래요? 자기 모습 한번 봐요.
제가 한번.
성태 한번 봐봐.
<laughs>
너무 아우.
근데 괜찮지? 근데 아니 진짜 와.
질색을 하시는데?
아우, 현기증 나.
아니, 약간 눈을 찌를 듯 말 듯한 이 앞머리와. 아, 이거 진짜 아이돌 분들이.
가위손.
다음 분 한번 또 모셔볼게요. 다음 분.
나와주세요.
느낌 딱 나오는데?
네. 와. 와.
아, 근데 외국 분 같네.
저 아직 거울을 못 봤거든요.
아니, 봐봐.
되게 독일 사람 같지
아니, 외국인 같아, 외국인.
이제 봐도 돼?
이국적이야.
오!
오!
우와, 야, 잠깐 서봐. 야, 너.
아니, 근데 약간 진짜 외국 배우 같아.
와, 야, 오, 야.
어.
와, 우리 얼굴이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나?
와, 근데. 와, 근데 너 진짜.
오, 저 깜짝 놀랐어요.
마음에 들어요?
나 마음에 드는데?
화장한 고인돌 아저씨 그. 근데 형 섹시하다 약간.
아니, 근데 약간 섹시함이 있네. 어? 아니, 진짜 진짜 농담이 아니라.
여기 약간 뇌세적이고.
태페미.
약간 태페미가 있네.
너도 좀 새롭다.
어.
와, 근데.
아, 귀엽다.
어.
꼬마하하.
이거는 어디 어린이집?
쟨 뭐야?
어린이집이요?
근데 야, 너 괜찮다. 봐봐. 아니, 진짜 괜찮다니까. 봐봐.
완전 리즈 시절이야.
나쁘지. 너 마음에 들지?
아, 이거 태민이가.
와.
뭐라고요?
태민. 와, 미친. 약간 태민 필 나는데.
야.
아, 근데 괜찮다.
잘생겨 보여.
형 진짜.
아니, 근데 상진도 괜찮지? 성태랑.
형, 둘이 맞짱 뜨신 거예요? <laughs> 눈이 많이 밤탱이 돼 있는데.
자, 다음 분 한번 모셔볼게요.
진짜 와.
야, 이거 뭐야?
홍만이 멋있다.
야, 이거 뭐야?
홍만이 멋있다.
아니, 괜찮다. 야, 아, 형.
홍만이
형 봤어, 지금?
아.
아니, 나.
진짜 로켓단 같아요.
아니, 봐봐. 저 봐봐. 봐봐.
재벌이 돼 오셔.
와.
와, 형.
약간 욘사마 느낌이 좀 있어.
얘 아까 있지? 형이 얼굴이 피부가 좋으니까.
아, 욘사마.
진짜로.
베르사유의 장미의 그 남자 주인공. 느낌, 그죠?
야, 지금 베르사유 나왔다.
그지? 베르사유의 장미의 그 남자 주인공.
아니, 근데 형 진짜야. 와, 형 근데 진짜 다르다.
진짜 외국 사람 같지 않아?
형, 이거 찔려본 지 얼마나 됐어요?
나 진짜 고등학교 때 찔려보고 처음.
반지는.
야, 지금 40년 만이다, 40년
마음껏 찔려봐, 형.
야, 근데 정식이도 봐봐. 와.
저 아직 제 얼굴 못 봐가지고.
봐봐, 봐봐.
정식이는 뭐 원래
잘 어울린다.
그래.
원래 뭐.
아까 너도 되게 어려 보여. 이렇게.
약간 저게 숙취 메이크업이잖아.
야, 여기다 뭐 이렇게 좀 해주셨구나.
네.
콧잔등에다가.
아.
찍을게.
그러니까 약간 소년미 있는 느낌 해드렸고. 아.
유럽 느낌이야.
유럽 느낌. 아, 유럽.
야, 홍만아.
홍만 네가
너 진짜 리즈다.
내가 너를 안 이후로 오늘 최고 멋있다.
제일 멋있다.
너 봐봐.
야, 너 머리를 이렇게.
너 약간 섹시해.
너 이러고 다녀.
사진을 찍어서 이렇게 세팅해달라고 그래.
멋있다.
아니, 홍만아 진짜 봐봐.
너가 솔직히 말하면 머리가 이렇게 붙었을 때 약간 말 닮았었거든.
그래요?
야, 홍만아. 와.
진짜 괜찮아. 너 이러고 가.
이건 붙이긴 거죠, 여기?
야, 썸녀가.
조금만 떼고 가.
아, 약간 피어싱 느낌 해주신 거구나.
근데 확실히 홍만이 형이 액세서리가 잘 받네.
진짜 예뻐.
네.
어때? 너는 어때?
마음에 들어가는 것 같은데.
좀 어색하긴 한데 멋있네요.
아, 좋아, 좋아. 야, 머리 너무 좋아 지금.
아, 진짜요? 아,
홍만아 다시 기분 좋아졌지 너?
아, 좋아요.
아, 지난주에 걔 맞아?
지난주에 진짜 어깨축 이래갖고 왔거든. 야.
죄송한데 눈을 너무 오랜만에 찔려가지고 눈을 못 뜨겠어요.
세바스찬.
아, 그 좀만 이렇게 하세요.
좀 해주세요. 좀. 네.
근데 형 이게 매력이야.
매력이야.
이거 언제 느껴봐요?
불편함을 좀 참아야지. 자, 상위 그룹 세 분.
잘생겼다.
자, top 3입니다.
아, 상위는 좀 다르겠지?
안경이 역시 배우 얼굴이야.
잘생겼어.
어? 저 아주머니는.
근데
준하 형 뭐가 변한 거야?
봉식이 뭐야?
봉식이.
와, 봉식이 형.
아, 근데 저기 약간 지금 여기 근데 아니,
브루노 마스 같죠? 느낌이.
불운 아줌마 같아.
브루노 아줌마.
브루노 마스.
불어난 아줌마.
아, 됐다 됐다. 이제 준하 형 순위 떨어지겠다.
많이 떨어져. 머리 스타일.
아, 이거 경환이 한번. 야, 눈물 나네.
경환이 눈 밑에 지금 모기가 두 개 물어가지고요.
봉식이, 야, 봐라.
봉식아.
봉식이 얼굴 좀 봐요. 여기 좀 각자 얼굴.
거울.
그러니까 입덕 멤버가 확실해.
아, 나도 못 봤지, 맞아.
봐봐, 봐봐. 뭐 어떤.
뭐
장가가나.
형아 많이
아, 닮았구나. 인정. 아, 야, 야, 이런.
눈이 캥 안 돼.
경화 형은 진짜 소년미가.
아, 이런 모습이었구나.
너무 신기하다. 아, 근데
거울 보기 전에는 자신감.
자신감 있었는데 보고 나서.
봉식이 좀 어떤 것 같아요?
잘못됐다 싶습니다.
우리 비덴붓.
많이 힘들어.
아, 우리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오늘 중요한 거는 저희가 이제 그 Leave the Open을 저희가 이제 해봐야 되는데 요걸 립싱크 다들 준비해 오셨죠?
네.
네, 각 파트에 맞게. 그래서 여기에 좀 뭐 크진 않지만 안무가 좀 들어가요. 그래서 요런 게 좀 있어야 되니까 맹투 우리 선생님들 두 분 오셨거든요. 한번 모셔볼게요. 네. 아유, 오랜만이네. 아유, 아유, 아유.
자, 일단 우리 저기 두 분, 우리 뱅크투의 두 분이 또 오늘 함께 해주셨으니까 저희가 딱 one take로 두 번 갈게요, 두 번. 와. 여러분들, 이게 미션이에요.
립을 잘 못 따거나 그러면 시청자들이 볼 거 아니야.
네. 이거는 말 그대로 2주차의 미션이기 때문에 립싱크 못한다 그대로 나갑니다. 아까 보셨지만 한 주의 활약이 투표에 바로 반영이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알아서 정성껏 본인의 필, 능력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가시죠.
예, let's go.
바로 가는 거예요?
바로 간다고?
아, 연습 많이 했잖아.
와, 딱 두 번이에요, 딱 두 번?
예. 저 내려가실까요?
아니, 노래는 진짜 익숙한데 가사는 처음 불러봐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완전 몰아주기네, 한 명씩. 대박이다.
여기 와서가 문제인 것 같은데?
선생님도 계시니까.
다 빠져 계시고 중간에 이제 파트 두 분 마주 보시고 나머지 분들은 들어오시면서 자유롭게 동그랗게 도시면 돼요.
자, 일로 가자. 시작.
라라라라라라.
이거 하면 돼.
Need you, baby.
아, 이게 뭐야?
오케이, 여기까지만 일단. 일단 그냥 이것도 그냥 한 번으로 하자. 네. 뒷동선 그래도 맞추긴 해야죠. 대형 하나만 더 혹시.
마지막, 아예 마지막.
오른쪽 먼저 하나, 둘, 셋, 넷. 이것만 쭉 맞춰주시면 돼요. 네, 괜찮으면 손 제스처까지. 하나, 셋, 네, 이것만 계속 반복해 주시면 됩니다.
뚱, 짝, 뚱, 짝.
인기가 여기가 되게 중요하다니까.
근데 형.
여러분, one cut one cut가 이거 다 표랑 연관돼요.
환경 들어.
대체 발고 왜 앞에
광경 들어오시고.
환경 들어가래.
환경 들어와,
환경 들어오래, 들어오래.
봉식 형님이랑 같이.
우리도 들어가는 거잖아.
라랄라. 강강술래.
들어왔어?
야, 너 내렸으니?
네.
뒤로 뒤로 더.
뒤로 가.
네, 이제 자리 이동하실게요. 성가대 대형.
네, 3, 2, 3으로.
경환 형이 여기, 경환 형이 여기. 네.
아. 형님. 홍만. 고개 숙였다가 고개 들면서. 네. 그냥 멋있게 스탑하고 있다가.
좋다.
따다다.
아까보다 훨씬 낫다.
그러면 여기 또 가만히 있다가.
지금 좋아, 지금 좋아.
세, 따다다다.
이것도 해줘, 셋 해줘.
네.
이제 홍만 형님 제외하고 나머지는 대형 빠져주셔도 돼요.
네. 마지막 자리.
마지막 자리.
네.
홍만아 자신 있게.
자, 마지막 대형, 마지막 대형. 아까 아까
돼요.
자, 여기.
자, 오른쪽 먼저.
오른쪽.
네. 네, 좋아요.
좋아, 지금 좋다. 아까보다 훨씬 낫다.
좋다, 좋다.
좋아, 봉식아 좋아.
네.
한 팀 같다, 한 팀.
성태야 좋다.
각자 파트, 각자 파트.
각자 파트가 있네.
정식이 좋다. 광규 형 집중해서 해야 돼.
집중하고 있어요.
멋있게 내가 멋있다고 생각하고. 아, 아까보다 훨씬 나아, 훨씬 나아.
아, 감사합니다.
자신 있게만 해, 자신 있게만.
못하는데.
자, 여러분 이제 그리고 이런 개인기. 카톡 왔을 때 개인기 이거 다 하셔야 된다고. 자, 화이팅, 화이팅! 자, 휴하고.
팀이야, 우리 적이 아니야.
자, 진짜 이거
팬들을 위해서 하는 거야, 팬들을 위해서.
자, 휴하고 필통하고. 자, 팬들을 위해서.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자.
One take.
그래, one take야.
너무 어렵다.